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티비입니다. 자, 이번에는 대한민국 국민주 테슬라 자료를 제가 추가적으로 좀 알려드릴게요. 다른 유튜버 분들, 전문적으로 이거 방송하시는 분들한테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우선 제가 알고 있는 자료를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애널리스트 제이알 리서치에서 어떤 말을 했냐? 결과 전고점 돌파한다. 여기 천이백 달러 전고점 돌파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년 max 일 년 안에 전고점 천이백 달러는 돌파한다. 그 내용이에요. 이 부분은 다 아시는 내용이죠. 원자재 급등으로 테슬라가 수혜를 보고 있다. 그 부분이고, 그러니까 가격 정가 현상이 일어나는 종목이라는 거죠. 가격 정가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고, 유가가 너무 비싸니까 전기차를 사려고 한다 사람들이, 그런 심리가 돌아가고 있다. 그 부분 그거 다 아시는 것들이고, 그 다음에 이 저널에서 말한 것들이 뭐냐면 테슬라의 미국 주문이 이천이십삼 년까지 풀로 차 있다고 합니다. 풀로. 하지만 여기 보면 너무 주가가 빨리 올랐다 이거예요. 이 사람 말은. 우선 놔두면 일 년 안에, 어, 전고점 천이백 달러를 무조건 뚫는데 이십삼 년까지 그 오더가 꽉 차 있으니까. 근데 주가가 너무 올랐다. 조정이 약간 왔다. 조정이 오고 다시 오른다. 그 개념이에요. 그래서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조정했다는 거예요. 중립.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 근데 매수를 하기에는 단기간에 너무 올랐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탄산리튬과 니켈, 원자재 가격이 급등해서 테슬라는 마진 보호를 위해 가격을 인상했다. 이 부분 나오죠. 가격 정가 인상이 일어났다. 그런데도 이십삼 년까지 풀로 차있다. 그리고 사월 달에 기가 텍사스에서 첫 번째 차량을 출시한답니다. 여기 보면 되어 있죠. 기가 텍사스 첫 번째 차량을 출시한다. 이때 또 주가 한번 또 슈팅 치겠네요. 이때, 어, 출시하면 주, 얼마 안 남았네요. 이때 주가 슈팅 치면서 코인도 같이 또 올라가고 이브이 관련주도 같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저번에도 제가 따로 이피에스 추정치도 알려드렸다시피 한 번 더 알려드리면 이 점 이, 어, 이번 일 분기 때는 이피에스가 이 점 이칠로 추정이 됩니다. 이 점 이칠. 그전 사 분기 때가 이 점 오사였고 일 분기는 이 점 이칠로 추정이 되니까, 어, 너무 올랐다 단기에. 그렇게 이 자료에서는 그렇게 나오고, 어떻게 보면 지금이 바닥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일 분기 컨센서스는 이 점 이칠로 유추가 되지만 놔두시면 이십삼 년 사 분기 때는 사 점 사사, 이 점 이칠, 사 점 사사, 대략 두 배네요. 두 배. 그냥 놔두면 두 배 뛴다는 거예요. 두 배. 야, 이게 어디예요? 테슬라는 정말 사랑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 영상은 뭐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려도 되겠죠. 이걸로 마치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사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옵션 수치값을 여기 보면 여기 옵션 있죠. 사월 이십구일. 여러분들이 그 옵션이 종목별로 다 달라요. 옵션 날짜가. 그래서 이런 걸 디테일하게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옵션 만기일이 한 달에 한 번 돌아오는 개념이 있고, 그 다음에 내마녀가 뜨는 개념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개별 종목별로 옵션 만기일이 이렇게 또 달라요. 세부적으로 달라요. 그래서 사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옵션 볼륨 값을 보면 우선은 안 내려간다는 거예요. 풀옵션 다 망가졌죠. 안 나, <laughs> 그렇게 망가졌고, 그러면 이게 그냥 쭉 가서 한 달 뒤에는 무난하게 천이백 달러 전고점, 그리고 조금 더 어닝이면 천이백오십까지 여기 볼륨값이 딱 되어 있습니다. 아주 excellent죠 뭐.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이천 달러, 장기적으로는 이천 달러. 뭐 이거는 한 이십삼 년, 아니다, 이십사 년 좀 그렇고 한 이십사 년 정도, 이십사 년 일 분기나 그때쯤 생각하시면 이천 달러 간다. 놔두면 이십사 년경에는 이천 달러 간다. 엄청난 볼륨값이 세팅이 돼 있죠. 아, 아름답습니다 진짜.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